안녕하십니까, 해피가이 하사장입니다. 해피가이 하사장 오늘 평소에 사랑하는 게스트 형님하고 함께 사직야구장 앞에 자이언츠 빌딩 4층 사직축산이라고 최근에 12월 달에 오픈한 집인데요. 아주 맛깔난 고기, 가성비가 정말 훌륭하고요. 고기 육즙이 살아있는 그런 고깃집 해피가이 하사장 왔습니다. 들어가서요, 먹어보고 아주 맛깔난 냉정한 맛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장편이라 떨리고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직야구장 정문 자이언츠 빌딩 4층 사직축산입니다. 최근에요, 개업한 지 두어 달 정도 되었고요. 실내 인테리어 및 격실 깨끗하고요. 완전 넓습니다. 각각 개별적으로 먹거리 공간도 있고요. 대형 회식 공간도 있습니다. 넓다 넓어. 이렇듯 야외 먹거리 장소도 있어요. 이 집에요, 셀프 코너가 훌륭하다고 해서 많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명불허전이네요. 싱싱한 쌈야채 먼저 보이고요. 각종 김치와 지종류, 옥수수, 왕소세지, 고사리, 버섯 등 푸짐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쇠고기, 돼지고기 종류별로 가격 가성비 good! 부위에는 참숯이 화력이 정말 좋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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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미입니다. 김치치즈 맛있다. 하사장 오늘요, 소모듬 한판 500g에 38,900원짜리고 돈모듬 한판 500g에 21,900원짜리로 도합 1kg 6만원 정도의 놀라운 가격으로 시켜봅니다. 어이구, 먼저 소모듬 한판 나왔고요. 야호! 때깔 보이시죠? 갈비살, 우대갈비, 부채살, 토시살로 구성되어 있네요. 모두 특수부위입니다. 입에 침이 철철철철철 고입니다. 위암은 좋노! 우대갈비가 제일 탐이 나요. 최근에 우대갈비 전문점 많이 생겼고요. 서양에서 먹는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갈비뼈 모양을 살려서 장만한 소의 꽃갈비살 부드럽고요. 입에 살살 녹습니다. 우대갈비 좋다 좋아. 살짝 기름지면서요. 부드러움의 극치이고요. 양념갈비 방식으로도 좋겠어요. 다음은 하사장 제일 좋아하는 부위 갈비살과 안검입니다. 먼저 갈비살, 뼈와 뼈 사이의 살이죠. 늑간살이라고도 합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적절한 조화이고요. 손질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씹는 맛도 좋고 무엇보다도 쫀득한 식감 때문에 많이 찾는 부위이죠. 위암은 좋노. 같이 구웠는데요. 옆쪽에 토시살, 경상도 말로 안검이라고 불립니다. 소갈비 안쪽에 갈비와 횡격막 사이에 붙은 살인데요. 소 한 마리당 한 근 정도 양밖에 안 나온답니다. 경상도 지방에서는 안검이라고 불리죠. 입에 싸르르르르르르, 아, 부드럽고요. 쫄깃한 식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좋다 좋아. 아싸 루비야 깐따삐야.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사직축산 고기 정말 좋다. 다음은요, 부채살, 소앞다리 위쪽 부위인데요. 낙엽살이라고 부릅니다. 특수 부위 중 한 부위이고요. 고기 색깔 좋고 육즙이 팡팡팡팡 터지는 듯 육즙이 풍부하고 살짝 굽기만 해도 육향이 지대로 스멜스멜 쫀득쫀득 씹을수록 감칠맛 작렬 좋다.
이야, 육즙 육향 살아있네. 소모듬 한 판 여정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돈모듬으로 넘어갑니다. 뻘거이. 모듬 한 판 21,900원짜리입니다. 500g 구성이고요. 삼겹살, 목살, 뒷고기 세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돼지고기가 쇠고기처럼 맛나다고 주위에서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만큼 육질이 기가 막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500g에 21,900원이면 가성비가 아주 good인데요. 보기에도 고기 육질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어휴! 먼저 요새 사랑 많이 받는 뒷고기 부위입니다. 이 부위 역시 특수 부위인데요. 쫀득쫀득 쫄깃쫄깃 식감 good! 맞나? 짱짱! 다음은요, 삼겹살. 우리 국민들이 제일 사랑하는 돼지고기 부위죠. 숙성을 잘해서 냄새 1도 안 나고요. 진짜 쇠고기보다 더 맛 나은 듯 풍미가 기가 막힙니다. 목살입니다. 목살도 엄청 사랑을 많이 받는 부위죠. 근육과 지방이 적절하게 섞여 있었어요. 풍미가 정말 좋죠. 삼겹에 비해 기름도 적고요. 살코기의 담백함 듬뿍 느낄 수 있는 부위죠. 어휴! 사직축산 숙성고기 정말 좋다. 어휴, 된장찌개 요새는 된찌라고 불리지요. 쇠고기 듬뿍 들어있고요. 흑게도 듬뿍. 그래서 국물 맛도 왔다리 진하다 진해. 덴찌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사직축산으로 오십시오. 얼큰장렬 신세계라고 부르고 싶다. 아, 고기 질이 정말 좋고요. 놀라운 가성비. 소모듬 한 판에 38,900원, 500g입니다. 특수 부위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주 쫄깃하고 육즙이 팡팡 터지고 정말 놀라운 맛입니다. 놀라운 맛에 놀라운 가격. 고기 질이 좋고요. 이어온 돼지 모듬 한 판도 가격이 21,900원, 500g에 삼겹살, 목살, 뒷고기까지. 돼지고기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사직축산 고기 맛있고요. 한 번 더 방문할 각오와 자세 있습니까?
예.
예. <laughs> 재방문가 100%! 해피가이 하사장 3, 4개월 동안 장편으로 만나 뵙지 못했는데요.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좋은 방송, 맛깔나는 방송, 거짓말하지 않는 방송, 절대 맛없는 곳을 맛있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할 것이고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항상 말미에 시청자 여러분께 올리는 정산서 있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진취적인 방송하겠습니다. 아주 맛깔스러운 방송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시는 방법 아시죠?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만이 해피가이 하사장 살리는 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